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재성입니다. 제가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무료로 단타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단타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입니다. 오늘도 칠 점 칠 퍼센트 수익률에 사백삼십팔만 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번 주도 제가 매일 오 퍼센트씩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시월 십사일 목요일에는 한일화학 백삼십만 원, 시월 십오일에는 서전기전과 에이치알에스 각각 사백칠십구만 원과 이백육십만 원, 시월 십팔일에는 덱스터 이백십오만 원, 그리고 오늘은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사백삼십팔만 원까지 일주일 동안 약 천오백만 원에 가까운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급등 가능성이 높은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단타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보시겠습니다. 이 종목 넷플릭스 마이네임 제작사죠. 오징어 게임으로 K드라마 열풍이 부는 이 시점에서 마이네임이 전세계 사 위까지 치고 올라오면서 수혜주로 급등했습니다. 앞으로 K콘텐츠의 투자 자금과 관심이 더 몰릴 거고요. 제이의 제삼의 오징어 게임과 같은 히트작이 나올 거고요. 지금처럼 시장이 약세일 때는 한 섹터의 이런 관심들은 어, 자금이 몰리기 때문에 주가를 더 움직이게 만들 겁니다. 차트 같이 보시면요. 어제 삼천구백 원 선에 있던 전고점을 상한가로 돌파를 해주면서 저항선 위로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보고 힘을 확인한 다음에 오늘 시초가에 매수 사인을 드렸고요. 그러면서 장중에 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제 단타라고 아래 번호로 문자 주셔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매수하신 분들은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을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 전문가 김재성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실전투자 노하우로 매매 전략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요, 리비안 관련주죠. 우신시스템입니다. 먼저 우신시스템 종목 모멘텀 먼저 분석해볼게요. 우신시스템 리비안 관련주죠. 기업가치 구십오조로 평가받는 리비안의 대표 수혜주로 포함돼서 최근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리비안 실무진에서 국내의 전기차 관련 value chain 업체죠. 소재 부품 장비 업체 방문 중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었죠. 우신시스템은 이차전지 배터리 제조 장비를 리비안에 공급 중이고요. 네, 이 공급 중이라는 표현이 여러분들, 어, 수혜주를 보실 때 공급 중이다, 계약이 돼서 납품 중이다, 이거랑 공급 예정이다, 이거랑 완전 다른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공급 납품하고 있는 거랑 공급 예정이다는 아직 계약이 안 됐기 때문에 이거는 공급을 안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혜주 보실 때는 항상 이 사업성이 어느 정도 밀접하게 연관돼 있냐 이런 거를 자세히 분석하시고 이런 종목을 먼저 선택하셔야 됩니다. 근데 우신 시스템은 지금 배터리 제조 장비를 리비안에 공급하고 있고요. 리비안이 십일월에 뉴욕 증시 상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큰 모멘텀인데 시총 구십오조로 뉴욕 증시 상장을 하게 되면 어, 굉장히 리비안 관련주들이 한 번 더 부각받을 수 있다. 어, 시세에 어떤 모멘텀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아마존에서 구억 달러 투자. 아마존이 어떤 회사입니까, 여러분들? 세계 최고의 온라인 유통회사입니다. 근데 이 온라인 유통 라인으로 아마존이 어떤 리비안의 전기 트럭을 판매를 한다. 그랬을 때는 굉장한 어떤 상승의 모멘텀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모멘텀을 좀 비교를 해봤고요. 확인을 해봤고 차트를 먼저 보시면 단기적으로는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단기적으로 큰 상승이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정을 어느 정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조정이 언제까지 받냐? 제가 봤을 때 이 상승의 큰 맥락 안에서 이 절반 정도를 딱 긋습니다. 이게 이제 한 저항선 정도가 되는데요. 이 정도 저항선인데 이 가격을 보면 육천 원에서 육천이백 원 정도거든요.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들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잡으시거나 이미 보유 중이신 종목 분할 매수하실 때는 어 이렇게 시나리오를 구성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요. 일봉으로 보시면 좀 넓게 볼게요. 주가를. 네, 차트 넓게 보시면요. 올해 초부터 어, 전기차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 소재, 예, 설비 관련주 해서 같이 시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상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하락을 맞은 다음에 이렇게 바닥에서 팔월, 구월에 쌍바닥이 나왔어요. 예, 쌍바닥이 나왔는데 이 쌍바닥에서 두 번째 바닥에서 굉장한 강한 거래량과 함께 역대급 거래량과 함께 리비안 관련주 수혜주로 평가받으면서 이백사십일 선부터 해가지고 모든 이평선을 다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동안 쌓여있던 매물대도 물론 다 소화를 해줬고요. 한 번에. 이런 의미가 뭐나요? 이런 개인들이 이렇게 한 번에 다 소화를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개인들은 이미 상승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붙어요. 근데 뭐냐? 이런 큰 상승이 나왔다는 건 뭐냐? 세력의 힘입니다, 여러분들. 세력의 힘. 돈의 힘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돈의 힘. 이 자리에서 돈의 힘이 들어왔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어도 이미 이 위에는 이제 개인들이 많이 매수를 했겠지만 그래도 이게 돈의 힘이 들어온 상태에서 이 정도 하락은 아직 세력들이 이 물량을 다 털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단기적인 상승에 의한 어느 정도의 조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조정이 마무리가 됐을 때 어, 리비안 모멘텀으로 다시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봉으로 보시면요. 이 우신 시스템이란 기업이 이렇게 하락의 추세선을 그리고 있었어요. 하락의 추세선 그리고 있었는데 어, 올해 초부터 전기차 그런 이차전지에 대한 모멘텀, 배터리 모멘텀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상승의 추세로 바뀌었습니다. 상승의 추세로 바뀌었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지금의 위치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지금의 위치는 지금 이 상승의 추세에서 어느 정도 고점의 위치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이 상승, 이 터치를 이제 윗꼬리를 보면 이 상승의 추세의 가장 상단에 터치를 하고 이렇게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치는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있는 위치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분할 매수를 하고 대응을 해야 되냐. 어, 이렇게 차트를 또 그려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려보시면 N자 파동을 이제 가져가면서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근데 이 N자 파동에서 지금 있는 위치가 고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주봉으로 봤을 때 고점이죠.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되고요. 이 고점에서 그러면 매수점은 어디냐? 우리가 매수점 잡을 때 이 바닥에서 잡기는 어려워요. 바닥에서는 사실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서워서 잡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중간점, 모멘텀이 살아있다면 이 중간점에서 잡아야 됩니다. 이 중간점이 얼마냐? 육천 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육천 원에서 육천이백 원. 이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잡는 식으로 매수 타점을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우신시스템 이런 종목들, 이런 상승장에 있는 종목들도 같이 포트폴리오 짜고 분석 시나리오 매매 타점 짜면서 분석을 해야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마지막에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신시스템에 대해 더 자세한 분석 시나리오 및 매매 타점 받아보고 수익 실현하실 때까지 저와 함께 같이 대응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오칠삼팔 팔육팔이로 여러분들 두 글자 딱 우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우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채널 새로 하나 오픈했어요. 기존에 제가 신의 주식이라는 채널에 영상을 많이 올렸었는데요. 그 신의 주식 채널도 계속 봐주시고요. 강남 일타 주식이라고 채널 하나 열었습니다. 어, 유튜브에서 이제 구독자가 아홉 명 정도 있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오늘 오픈했기 때문에 많이 오-, 많이 구독을 해주시고, 어, 알림 설정하시고 제가 주식에 대한 종목 분석 정보, 어, 좋은 정보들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어, 매일매일 보시고 투자하시는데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 채널 오픈 기념으로, 어, 시청자 보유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있어요. 시월 한 달 동안만, 예, 시월 한 달 동안만 보유 종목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상담 그리고 종목명, 여러분들 보유하신 종목명, 네, 너무 많이 보내시지 마시고 진짜 궁금한 거 한두 개 정도만 상담 종목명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명은 이제 자기 종목명 쓰는 겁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대응 방안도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주식시장에 혼자 하시지 마시고 저와 함께 잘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